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 자선단체에 테슬라 주식 오십칠억 달러어치 기부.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가 지난해 십일월에 테슬라 주식 오백만 주 이상을 자선단체에 기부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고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이 보도했다. 공개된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된 자료에 의하면 세계 최고 부자로 알려진 일론 머스크가 지난해 십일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 사이에 자선단체에 테슬라 주식 오백사만 사천 주를 기부했다고 알려졌다. 기부받은 주식의 수령인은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신탁이었고 문서의 자선단체 이름은 언급되지 않았다. 일론 머스크는 십일월에 백십억 달러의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 수십억 달러의 주식을 매각하면서 주식 일부를 기부한 것으로 보인다. 이 주식의 가치는 십일월 테슬라 주식 가격 기준으로 약 오십칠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일론 머스크는 지난해 할로윈에 트위터에 이 트위터 게시물에 육십억 달러가 세계 기아를 해결하는 방법을 정확히 설명할 수 있다면 테슬라 주식을 매각하고 유엔 세계식량계획에 육십억 달러를 기부할 것이라는 게시물을 올렸다. 이에 유엔 세계식량계획의 비즐리 총장은 지난달 트위터에 육십육억 달러 규모의 지출 계획을 공개하는 등 머스크와 공방을 주고받았다. 이런 일련의 행동으로 기부를 빌미로 일론 머스크는 대중의 관심을 끌려고 악의적으로 행동하는 트롤 자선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질 정도로 많은 비판을 받았다. 이번 기부가 비즐리 총장과의 공방 이후 며칠 이후에 이뤄진 것으로 나타나면서 일론 머스크가 약속대로 유엔 세계식량계획에 주식을 기부한 것이 맞는지 아니라면 어디에 기부했는지에 대한 대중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EEC PC 신제품 삼 종 등록. 공개는 언제? 애플이 유라시아 경제위원회 데이터베이스에 맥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제품 삼 종을 등록했다. 올해 삼월 또는 연내 공개 및 시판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된다. 프랑스 정보통신기술 전문 매체 콘소맥에 따르면 애플은 이씨씨에 맥 신제품 에이 이육일오, 에이 이육팔육, 에이 이육팔일 등록을 마쳤다. 이 중 에이 이육팔일은 노트북이며 나머지 이 종은 데스크톱으로 예측된다. 에이 이육팔일은 맥북 에어 또는 맥북 프로 신제품일 것으로 보인다. 에이 이육일오, 에이 이육팔육은 맥미니 또는 이십칠 인치 아이맥으로 점쳐진다. 맥미니는 피씨 본체다. 이달 애플 전문 매체 애플인사이더는 올해 애플이 이천이십이 년형 맥미니 이 종을 선보일 것이라고 보도했다. 고급형에는 애플의 자체 시스템 온칩 엠원 프로, 엠원 맥스가 적용된다. 일반형에는 새 에스오씨 칩인 엠투가 도입된다.
이십칠 인치 아이맥의 제품명은 확정 전이다. 아이맥 프로 또는 아이맥 프로 미니로 불리고 있다. 엠원 칩 또는 새로운 애플의 에스오씨 칩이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일 년 초 단종된 인텔 기반 아이맥 프로를 대체할 예정이다. 한편 유라시아 경제연합 국가의 전자기기를 판매하기 위해서는 제품 정보를 이이씨에 반드시 등록해야 한다. 애플이 러시아, 카자흐스탄 등 서유럽 지역에서 맥 제품 시판을 준비 중인 것으로 예상된다. 애플은 지난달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로 추정되는 제품 에이이오구오, 에이이칠팔삼, 에이이칠팔사를 비롯해 십이 종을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하기도 했다. 이에 블룸버그 테크놀로지스 등 외신과 전문가들은 애플이 올해 첫 제품 행사를 삼월에 열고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등 각종 신제품을 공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다만 맥 신제품은 삼월 행사에서 공개하지 않고 올해 하반기 선보일 가능성도 있다. 니콜라 투자 소식입니다. 미 니콜라, 맥주회사 협력 소식에 한때 칠 퍼센트 상승. 미국 전기트럭 제조사 니콜라의 주가가 맥주회사와의 협력 소식에 십사일 뉴욕 증시에서 한때 칠 퍼센트 상승했다. 투자 전문지 모틀리풀은 버드와이저를 생산하는 맥주회사 안호이저부시와의 협업이 주가 상승의 원인이었다고 분석했다. 올해 들어 니콜라는 몇몇 트럭 운송회사, 물류회사와 구매협약으로 배터리 전기 트럭과 연료 전지 전기 트럭 등 이백오십 대의 잠재 판매 실적을 올렸다고 밝혔다. 이달 들어서는 안호이저부시의 탄소제로 상품인 버드라이트 넥스트 맥주를 니콜라의 전기 트럭 트레를 이용해 운송하는 시험 계획을 시작하기로 했다. 양조장에서 생산한 제품을 니콜라 차량을 이용해 캘리포니아주 카슨의 유통시설까지 운송하고 안호이저부시의 협력사인 비아디가 지역 술집이나 소매점까지 최종 배달하는 형태다. 모틀리풀은 이번 시험 계획을 통해 니콜라가 유망한 잠재 고객을 대상으로 전기 트럭을 광고하는 기회를 확보했다고 평가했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트루이스트 엔비디아 에이아이 혁신이 주가 끌어올릴 것. 그래픽 처리 장치 제조의 선두주자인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막대한 투자를 통해 혁신하고 있으며 이러한 투자가 주가를 끌어올릴 것으로 투자회사 트루이스트가 진단했다. 투자 전문 매체인 배런스에 따르면 트루이스트의 윌리엄 스타인 등 분석가들은 에이아이에 대한 근간이 경영진과 분석가들 모두의 이익 전망치를 끌어올릴 것이고 결과적으로 주가도 상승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엔비디아는 반도체 설계 전문인 암 인수를 포기할 것이라고 알려진 지난달 이십오일 이후 약세 흐름을 이어왔다.
엔비디아는 지난 칠 일에 해당 인수 제안이 폐기됐다고 공식 확인했다. 이후 주가는 이십오 일 기준으로 구 퍼센트 올랐고 십이 개월 기준으로는 육십이 퍼센트 상승했다. 트루이스트에 따르면 엔비디아의 혁신적인 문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도구 및 모델에 대한 상당한 지출, 역대급으로 강력한 고객 수요가 주식을 매수해야 하는 배경이다. 윌리엄 스타인은 엔비디아는 필요한 병렬 컴퓨팅 기능을 부분적으로 제공하는 고성능 지피유 덕분에 에이아이 회사로 계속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강조하면서 목표 주가를 삼백오십 달러로 거듭 제시했다. 그는 엔비디아 에이아이 혁신은 경쟁자에 대한 활용과 성장 기회 등 회사에 두 가지 중요한 것을 제공한다고 강조했다. 컴퓨팅의 다른 측면, 특히 그래픽에 대한 투자는 게임 및 e스포츠 부문에서 엔비디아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것으로 풀이됐다. 그는 이러한 모든 요소가 회사의 구조적 성장을 뒷받침하며 이는 높은 주가를 정당화한다고 덧붙였다. 그는 지난 십팔 개월 동안 구매자와 판매자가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지원 제품에 대한 수요 증가에 대해 논의해왔다고 지적했다. 마이크로소프트 투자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달 말 본사 문 연다. 코로나 폐쇄 후 이 년 만. 빅테크 기업 중 가장 빨리 재택근무에 들어간 마이크로소프트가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이 년 만에 본사 사무실 문을 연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에 따르면 엠에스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미국 워싱턴주 레드먼드 본사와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무실을 재개장한다고 밝혔다. 회사 측은 본사 직원들이 대부분 거주하는 지역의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 접종률이 높고 워싱턴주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입원과 사망이 감소 추세를 보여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설명했다. 크리스 카포셀라 엠에스 최고 마케팅 책임자는 게시글을 통해 직원들에게 삼십 일간 하이브리드 작업으로 전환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할 것이며 사무실에 누가 언제 필요한지는 각 팀이 결정할 예정이라며 하이브리드 작업 방식은 직원들이 가장 일을 잘할 수 있는 방법과 장소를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앞서 엠에스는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가 확산하기 시작하자 빅테크 기업 중 처음으로 재택근무를 시행하고 미국 내 모든 사무실을 폐쇄했다. 엠에스는 같은 해 시월부터 본사 근무를 재개하려 했으나 델타 변이 확산으로 취소한 뒤 본사 사무실을 이 년 가까이 폐쇄해왔다. 미국 내 오미크론 변이 확산이 정점으로 지나면서 여러 기업이 정상 근무 체제에 돌입하고 있다. 월마트는 지난달 직원들에게 이십팔 일부터 대부분의 시간을 회사 사무실에서 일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공지했다. 페이스북의 모회사 메타플랫폼스도 삼월 말에 미국 사무실을 완전히 다시 열 계획이라고 밝혔다. 다만 직원들은 재택근무를 선택하거나 사무실 복귀를 삼에서 오 개월 연기할 수 있다. 온라인 여행사 익스피디아도 직원들이 오는 사월부터 근무 시간의 최소 절반을 사무실에서 일하게 될 예정이라고 전했다.